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권이 있다. 시간에게 쫓기거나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거나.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고 대답할 것이다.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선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새로운 변화의 두려움과 의문을 가지고 바라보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런 사사로운 감정들이 바로 발전을 하는 자와 하지 못하는 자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당신에게 묻는다. 그럼에도 당신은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인가? 아니면 시간에 쫓기지만 아닌 척하는 사람인가?